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 회원가입에서 우편번호 찾기 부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편번호 찾기는 어, 다음 카카오 우편번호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우편번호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예, 클릭을 하셔서 들어가셔서 보면 여기 기본 사용법 있거든요. 기본 사용법을 클릭을 하셔서 이 부분을 카피를 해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를 들자면 여기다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넣어보고 새로 고침을 해보면 이와 같이 바로 우편번호 창이 뜨죠. 아니면 여기에 이제 음, 음, 팝업 차단 관련된 게 어, 뜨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 목적은 그게 아니고 어, 우편번호 찾기를 클릭을 했을 때 뜨는 게 목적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음, 버튼을 눌렀을 때로 처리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이 부분을 갖다가 이 자바스크립트니까 이 안에다가 어, 넣을 수가 있겠는데, 이게 넣으면은 어떤 지금 문제가 있냐면은 여기 inc underbar header에서 이 뒷부분에다가 파라미터로 해서 숫자 값을 이렇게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경우에 이제 받는 쪽에서 허용되지 않는 파라미터라고 해가지고 튕기는 오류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만나게 됩니다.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갖다가 만약에 여기다 넣으시면 안 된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넣었죠. 넣고 얘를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냐면은 이렇게 같이 해서 에이피아이 로딩 시 허용되지 않는 파라미터가 감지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여러 번 로딩이 되죠. 이제 간신히 꺼졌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요거를 여기다 넣어서 처리를 하면 안 되고 어, 얘는 그냥 여기다 놓고 그냥 처리를 하겠습니다. 사용을 하겠습니다. 조금 지저분해도 이렇게 해야 맞습니다. 안 그러면 이 얘만 예외 처리를 해서 빼는 어떤 또 로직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 일단은 여기 버튼을 클릭을 하잖아요. 버튼에다가 식별자를 하나, 아이디를 하나 부여를 할게요. btn zipcode 라고 하겠습니다. btn zipcode로 하고, 이 부분은 이제 필요가 없고, 요만큼만 control X에서 카피하고 다음에 member underbar input 그리고 요, 요 아래에다가 우편 번호 찾기 const 어, btn underbar 어, zipcode 하고 document query selector sharp 음, btn zipcode btn 하고 그 다음에 btn zipcode add event listener click 그 다음에 가로 열고 arrow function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붙여놓고 이렇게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얘가 이제 호출이 되겠죠. 자, 새로 고침 우편번호 찾기 여기까지 되면은 정상적으로 처리가 된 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뭐 M 음, 엠비씨 엠비씨 이렇게 검색을 하고 이와 같이 선택을 하면 창이 닫히면서 뭔가 변하는데 뭐가 왔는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 지금 현재. 그래서 어 개발자 도구를 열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엠비씨 그래서 선택 선택을 하면 음, 아 일단 이, 이 부분이 빠졌네요. 이 자, 이 부분에서 이 데이터 값을 갖다가 조금 찍어봐야겠죠. console log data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하고 우편번호 음, 찾기 누르고 선택 선택을 누르면 콘솔을 눌러보면 이와 같은 값들이 쫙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 값을 이제 사용을 하면 되겠죠. 사용을 하는데 음, 우리가 지금 아이디 이메 우편번호 찾기에서 이렇게 엠비씨라고 딱 검색을 했을 때, 자, 이렇게 지번을 딱 클릭을 했는데도 결과는 똑같고 엠비씨 아, 이와 같이 도로명을 클릭했는데도 데이터가 똑같습니다. 아, 당황스럽죠? 근데 이제 구분되는 게 user selected에서 그 값이 구분이 되는데 R, R로 돼 있죠. 지금 현재 R로 돼 있고 R은 road, 그 다음에 지번은 J입니다. 자, 이번 지번으로 해볼게요. 엠비씨, 엠비씨, 엠비씨에서 여기 지번을 선택을 하면 여기 보면 쭉 내려와서 요 마지막 거 요걸 계속 보고 있으시면 안 됩니다. 내려와서 보면은 여기가 J라고 돼 있죠. user selected가 J면 지번을 클릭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R은 어, road명을 클릭했다는 얘기니까 지번을 갖고 올지 지번 address를 갖고 올지 road address를 갖고 올지를 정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판단부터 해야 되겠습니다. user selected user selected type. 그래서 여기에서 해야 될 거는 if data 점 어, user selected type이 지번인 경우, 그 다음에 else if data user selected type이 에, r인 경우 구분을 해서 처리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음, 여기에서 지번일 때는 지번 address, 그래서 여기서는 let 해서 addr 정도로 해줄까요? 그래서 지번일 때는 addr에 어, 요거를 일단은 담고 데이터 점 요거를 담고, 그 다음에 어, r인 경우는 에이디알에다가 데이터 점 load address를 담으면 되겠죠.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요거를 갖다가 어, 적용을 일단은 해볼게요. 여기에서 어, 적용해야 될 부분은 일단은 어, 여기 우편번호인데 이제 우편번호 주소 주소에다 먼저 적용을 할게요. 에프디디 F underbar addr 일 F underbar addr 일에다가 먼저 적용을 할게요. 그러면 const 어, document query selector document query selector sharp 하고 f underbar addr 일에다 l의 value에다가 어, 에다가 에이디디알을 넣는다. addr, addr 넣는 거죠. 에이디디알을 넣는다. 로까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자, 우편번호 찾기 음, 누르고 클릭. 들어왔죠? 음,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 그 다음에 우편번호란도 채워야 되죠. 들어왔으니까 들어왔고 우편번호란은 우편번호는 어디 있습니까? 우편번호는 시구 시구 코드? 시구 코드 시군구 코드라고 정하고 있네요. 이름을 시군구 코드 사일이팔오. 네, 사일이팔오 맞겠죠? 사일이팔오 맞나?
우편번호 찾기에서 엠비씨 하고 나오잖아요. 이 지금 일공사공삼을 찾아야 되는 거죠. 일공사공삼. 일공사공삼을 보면은 zone code네요. Zone code가 우편번호입니다. Zone code가 우편번호. 그래서 음, 우편번호 칸은 아이디가 아, zone code라고 돼 있는데 F underbar를 같이 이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F underbar zone code. 그래서 음, 여기에서 F underbar zone code 그대로 카피하고 어, zip code였죠. 이거는 zipcode F underbar zipcode F underbar zipcode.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데이터 점 zone code가 맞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새로 고침 우편번호 찾기 엠비씨 클릭. 자, 우편번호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되었습니다. 되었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법정동하고 건물명하고 이런 것들이 없는 경우도 있지만 있는 경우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갖다가 같이 아, 나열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uilding name하고 어, bname하고, bname이 법정동이거든요. Bname, building name, bname, building name. Bname이 비어있지 않으면, 자, 여기서 if data 점 bname이 비어있지 않으면 여기서 let extra 이와 같이 해주고 extra underbar addr에다가 어, 데이터 점 bname을 일단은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어, building name이 있으면은 building name 있잖아요. Building name이 있으면은 if data 점 building name이 만약에 있으면은 얘도 넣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building name을 갖다가 넣어주면은 앞에 있는 법정동이 지워지기 때문에 판단문을 하나 더 주는 거죠. Extra addr이 만약에 비어 있으면 바로 넣으면 되고, 바로 넣으면 되고, 아니라면 extra addr에다가 플러스 equal 하고 어, 콤마를 하나 넣어주고 음, 한 칸 띄우고 그 다음에 빌딩 이름을 넣겠다, 이렇게 넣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합쳐줘야 되는데 어, if 어, extra addr이 비어있지 않으면 ex 비어있지 않으면 얘를 이렇게 가로로 묶어서 표현을 하겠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extra addr을 뒤에다가 이렇게 묶어주겠다. 앞에 공백을 하나 둘까요? 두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하고 우편번호 찾기 어, 엠비씨 자, 검색을 하고 요거 클릭을 할게요. 클릭 보면은 장항동 엠비씨 드림센터라고 이렇게 쭉 들어가죠. 정상적으로. 자, 이번에는 어, 음, 길 주소잖아요. 이번에는 지번 주소로 넣어볼게요. 지번 주소 클릭. 음, 장항동 다 들어가지고 어쨌든 이 부분은 다 필요할 것 같으니까 어, 건물 name 같은 거 놓고, 그 다음에 포커스는 이쪽으로 보내야 되겠죠. 다 넣었으니까 포커스 어, 보내는 부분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포커스를 보내려면은 포커스가 음, 상세 주소 f underbar addr 투로 돼 있네요. 요쪽으로 어, 포커스를 보내겠습니다. const 에프디디알 투는 document query selector sharp 해주고 어, f underbar addr 투 점 focus라고 하면은 다 됐습니다. 자, 새로 고침 에프파이브 우편번호 찾기 엠비씨 클릭. 데이터가 입력되고 포커스가 이쪽으로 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상으로 어, 음, 우편번호 찾기 부분, 회원가입의 우편번호 찾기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프로필 이미지 넣는 부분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